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압도적 유익함 PPT로지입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면 기획서 쓰는 시간을 완전히 줄여버릴 수 있으실 겁니다. 이번 영상은요, 댓글라이언트 이유진님의 의뢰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기획서나 제안서를 쓸 때 가장 안 좋은 습관은요, 기획서 초안을 써야 되는데 파워포인트부터 열어버리는 거예요. 무작정 파워포인트에 다짜고짜 뭔가를 써내려가는 습관은 매우 좋지 않습니다. 성격이 좀 급하신 분들이 기획서를 쓸 때 좀 빨리 끝내버리고 싶은 마음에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저도 한동안 이 버릇을 못 고쳐서 처참한 기획서를 쓴 적이 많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그게 왜 잘못됐는지도 모르고 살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 같은 시행착오를 겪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일단 여러분 잘 아시는 이 파워포인트라는 것은 태생 자체가 글을 쓰는 프로그램이 아니죠. 파워포인트는 핵심적인 말만을 골라서 그걸 담아내는 그릇이기 때문에 초안을 쓰기에는 매우 부적절한 프로그램입니다. 종류를 막론하고 어떤 기획서든 어떤 제안서든 그 시작은 파워포인트 PPT가 아니라 워드나 메모장에 써 내려가는 것이 맞습니다. 워드야말로 글과 문장을 담는 그릇이기 때문이에요. 워드에다가 먼저 글을 쓰고 그 글의 핵심만 추려서 파워포인트에 옮기는 것, 이것이 올바른 순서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워드를 열었다고 해서 바로 기획서가 막 술술 써지는 건 아니잖아요. 뭐부터 써야 할지, 어떤 흐름으로 써야 할지 정말 골치 아픈 일은 맞습니다. 뭐 천재가 아니고서야 누구나 백지의 공포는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다행히도 기획서 작성에는 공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뼈대가 있는 거죠. 기획서 쓸 때 특히 힘들어 하셨던 분들은 이 뼈대가 없이 글을 쓰려고 했기 때문일 건데, 당연한 말이지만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보다는 뼈대가 있고 그 위에 살을 붙이는 것, 이것이 훨씬 쉽겠죠. 기획서는요, 간단합니다. 구분은 서론, 본론, 그리고 결론으로 나누면 됩니다. 먼저 서론에서는요, 내 이야기를 듣는 당신들이 지금 그 자리에 왜 앉아있는지 동기부여를 해줘야 됩니다. 뭐 어떤 말이든 괜찮습니다. 이번 제안을 기대해도 좋다, 이런 말을 해도 좋고요. 이런 식으로 명언을 뭐 몇 개 띄워놔도 됩니다. 일종의 아이스 브레이킹 역할도 맡아줘야 되는 게 바로 이 서론 부분의 역할이거든요. 쉽게 말해서 서론의 역할은 말걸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 다음 가장 중요한 본론. 본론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꼭 들어가야 할 공식들이 있고요. 이 공식을 잘 지킨 기획서는 칭찬을 받으면 받았지 욕먹을 일은 없습니다. 본론에는 이렇게 7가지 항목이 필수로 들어가야 됩니다. 먼저 소개입니다. 내부 발표든 외부 발표든 이 기획을 한 여러분이 누구고 어떤 자세로 이 프로젝트를 임하고 있고 또 어떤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지, 이건 꼭 어필해야 됩니다. 어차피 업무는 이 일을 맡아서 진행하는 사람이 누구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시장 상황입니다. 여기에서는 시장의 크기, 트렌드, 그리고 해당 분야, 해당 업계 생태계의 특징, 그리고 우리 회사를 포함한 경쟁사의 현황 같은 것들을 짚어줘야 되고요. 국내외를 대표하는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 같은 케이스 스터디까지 소개해 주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아이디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당연하죠. 아이디어라고 하는 것은 기획의, 여러분이 기획했던 것의 상세한 내용입니다. 아이디어는 육하원칙에 따라서 쓰고 표현하면 가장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그 다음은 정성 정량적 목표입니다. 기획이나 제안은 기본적으로 무언가를 하겠다는 것이고, 그렇다면 그 기획에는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목표를 정성적으로도 표현해야 되고 정량적으로도 표현해야 되는데, 어쩌면 이게 기획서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일지도 모르겠어요. 이를테면 3년에서 5년까지의 예상 매출이나 사회에 이런 식으로 기여하겠다 같은 것을 최대한 수치로 표현해주면 좋습니다. 마지막 향후 계획 부분에서는요, 이 일을 진행하게 됐을 경우에 구체적인 절차, 이러이런 식으로 하겠다, 그리고 어떠한 실무자가 어떤 파트를 맡아서 일을 하겠다, 이런 것까지도 구체적으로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일을 바로 시작해도 문제가 없을 만큼 준비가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요. 자, 이제 결론 마지막 부분인데요. 여기에서는 앞에서 발표 시간의 제한 때문에 미처 말씀하시지 못했던 내용, 즉 appendix를 몰아 넣어야 되고요. Appendix라고 하면 이제 앞에 서론이나 본론의 팩트들을 뒷받침해주기 위한 일종의 백 데이터 같은 것들이죠. 그리고 이번 기획을 놓치면 후회하실 거다, 자신 있다, 믿어달라, 이런 식의 자기 어필을 하면서 또 끝내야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뼈대들을 여러분이 인쇄해서 책상 위에 붙여놓거나 아니면 머릿속에 이렇게 담아두시면요, 확실히 백지의 공포를 훨씬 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뼈대가 있으니까 이제 살만 붙이면 되는 거거든요. 자연히 기획서를 쓰는 시간도 절약되겠죠. 오늘부터 구독자 여러분께 영상마다 작은 이벤트를 하나씩 할 거예요. 오늘은 바로 스타벅스 다이얼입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 요놈입니다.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 한 분을 선정할 거고요. 선정되신 분에 대한 공지는 제 유튜브 채널에 있는 커뮤니티에다가 할 거니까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압도적 유익함이 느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